안녕하십니까, 답지입니다. 예. 아, 진짜 족같은, 어? 국야, 씨부레, 이거, 어? 아유, 족같네, 진짜, 씨. 어? 와, 이러노, 이거, 진짜. 어? 아, 소뱅도, 응? 연장 가가지고, 어? 잘, 어? 승리 잘 해주고, 응? 아, 뭐, NC는 씨발, 뭐, 8회 때 뭐, 개, 비용신 지랄 이엠병을 하고 9회 때 <laughs> 솔로 죽이네, 어? 어? 아, 진짜 이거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 기아도 씨발, 어? 1점만 내주면 5반이야. 그러면 1조 하면 먹었을 거 아니야. 아, 진짜 존나 짜증난다, 진짜. 음? 저번에도 LG랑 했을 때도 쪼으로 부러지고, 이번에 씨발, 이번에도 또 기아 또 쪼으로 부러지고. 아, 4대가 안 맞다, 4대가 안 맞아. 에? 4대가 안 맞아. 아, 뭐 히로도 진짜 불평 운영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 어? 잘 따라가다가, 씨. 어? 불평 운영을 씨발 이상하게 해가지고. 에이, 여튼 뭐, 일단은 1조합은 좀 아쉽게 부러지고, NC는 솔직히 내가 봤을 때 너무 많이 몰렸어. 97%인가 몰렸더만, 보니까. 근데 일반승 간 사람이, NC 일반승 간 사람이 솔직히 몇 명이야 되겠어. 어? 물론 간 사람도 있겠지만은, NC 마엔, 어? 마엔 갈 수밖에 없지. 근데, 아, 일단은 뭐 뿌라진 건 뿌라진 거고, 아, 내일 이제 뭐 믈브 있죠. 그리고 마지막 주인데, 아니 이번 주 이제 마지막 한 주 잘 마감하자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좋은 것만 딱 네 가지, 좋은 것만 딱 네 가지, 네 가지 가지고 왔어요. 좋은 것만. 시작해보자. 6월 <clears throat> 19일 믈브 답지. 그리고 오늘 제리그, 와, 개판이네. 어? 역배 많고, 와, 안 가길 잘했다. 일단은 볼티 템파. 이게 지금 템파가, 아니 볼티, 어? 볼티 선발이 존나 쓰레기야. 그냥, 어? 완전 씨, 어? 쓰레기인데 지금 템파 배당이 존나 잘 빠졌어. 어? 이건 템파승 가야 돼. 어. 설마 템파가 씨발, 작년에, 어? 작년에 씨발 템파가, 아니 볼티가 템파 이긴 적이 있었나? 없었어. 내가 알기로는 없었고, 어제 한번 졌지. 설마 2연패? 템파가 볼티 상대로 2연패를 한다? 아, 그런 그림은 상상할 수가 없다. 그래서 템파승 가자고 해. 템파승 가고. 그리고, 매치. <clears throat> 마이애미. 이거 그냥, 저기 뭐야, 매치, <clears throat> 많이 가면 돼. 많이 써. 빠타 차이도 많이 나고. 많이 그냥 매치 많이 쓰면 때리면 돼. <clears throat> 그리고, 아, 내가 이 경기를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 이거 왜 고민을 많이 해? 내일 만화 선발인데, 아, 이게 마노아가 나오는데 토론토를 안 간다? 아, 근데 또 양키야. 어제 양키, 런쇼가 나왔지. 근데, 아, 야, 뭐 성남 대구, 씨발. <laughs> 대구, 66분에 한 골 넣고 성남 1분 만에 바로 그냥 넣네, 이거. 아, 존나. 아니, 지금 대구가 지금, 장난, 그 기세가 장난 아니잖아. 어? 야, 참. 일단은 마노아가 선발인데, <clears throat> 아, 양키 어제 런쇼가 나왔어요. 근데 내가 일단은 이거는 솔직히, 뭐 지금 양키가 지금 존나 무섭긴 한데 토론토 가야 돼. 마노아인데. 마노아 믿고 토론토 가는 거야. 근데 대신에 걸리는 건 있어. 걸리는 거 불펜. 불펜에 좀 걸리는데 일단은 뭐야 <clears throat> 부주력으로 갈 거야. 부주력으로. 그리고 에리 <clears throat> 미네. <clears throat> 나 이거 배당 보고 나 순간 잘못 본 줄 알았는데 미네가 지금 약 역배야. 약 역배인데 <clears throat> 일단은 부주력이기 때문에 이거 미네승 가자. 미네승. 내가 볼 때 에리가 2연승은 없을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좋아. <clears throat> 볼티. 볼티란다. 템파승 플러스 그다음 매치 마이너스. 이거 쫄리시면, 이거 매치 쫄리시면, 에? 형님들, 이거 매치 마이너스 쫄리시면, 매치 일방송도 배당 괜찮으니까, 일방송 가도 돼요. 에? 일방송 가도 된다. 에? 근데 방장은 매치 마인으로 갔다. 그리고 이조합. <clears throat> 토론토스, 플러스, 민에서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clears throat> 아, 나 국야 초등학교 스트레스 받지? 아니, 진짜 씨발. 초반에 5점인, 4점인가, 그러니까 저기 뭐야, 삼성이 4점 냈잖아, 초반에. 4대 1인가 그랬잖아. 4대 1에서 이거는 오버가 낫다. 왜? 응? 왜? 기준점이 8.5였잖아. 그래서 이거는 오버다라고 그냥 편하게 보고 있었어. 편하게 보고 있었는데 점점점 점수가 마르더니 씨발, 아, 막 혈압이 오르더라고. 근데 전에 LG하고 기아도 그때 당시에 8.5였거든? 근데 이 씹새끼들, <laughs> 기아 이 씹새끼들이, 그때는 저기 뭐야, 1사 3루였어. 1사 3루였는데, 그 한 점만, 그 한 명만 들어오면 되는 걸, 무사 3루를 못 들어왔어. 그래서 오버가 부러졌어, 그때. 근데 오늘도, 아, 씨발, 찬스가 있었잖아. 그래, 물론 한 명은 들어왔는데, 씨발, 그냥 아싸리 그냥 오버 부러질 거면 그냥 들어오지 말던가. 사람, 괜히 막, 들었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들었다 놨다 하고, 왜 더럽게 부러지냐고. 아니면 깔끔하게 부러지던가. 안 그래? 아, 씨발, 나는 이거 토토하면서 더럽게 부러지는 경기가 제일 싫어. 물론 형님들도 마찬가지지 뭐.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근데 일단은 뭐 점으로 부러졌으니까 어쩔 수 없고, 뭐 저기 어디야, 우주에 사는 형님들은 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기, 우주에 사는 형님들은 그 기준점이 이제 좀 이렇게, 많이 골라갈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노르라고. 그러면은 괜찮으니까. 아무튼 기아 점으로 또 부러졌다. 또 부러졌고, 일단은 내일 또 이제 뭐 일야랑 뭐 믈브, 국야, 축구 다 있으니까, 내가 어제 말했듯이 J리그랑 K리그, 축구를 가져오려 했는데, 아, 배당 보니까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마음에 드는 게. 그래서 일부러 안 가져왔는데, 내일도 한 번 더 보고, 배당이랑 보고, 축구도 가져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먹이 운다, 주먹이 울어. 아, 나 씨발, 점오. 이놈, 점오. 아. 아무튼, 저기 뭐야. 저녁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구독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뭐를 눌러라? 구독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요. 그래야지 방장이 힘이 나가지고, 더 열심히 분석을 하지. 안 그래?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코가 막힌다, 코가 막혀. 아, 열이 받으니까. 아, 아무튼 저기 오늘 고생하셨고 하루. 그리고 오늘 또 뭐 국야 당첨되신 분들도 있겠죠. 되게 어려웠던 경기였는데, 여튼 뭐 국야 당첨되신 형님들은 축하드리고, 내일은 저는 항상 1조합이 주력입니다. 1조합이 주력이고 2조합이 부주력이에요. 2조합이. 그러니까 금액 조절은 이제 알아서들 가시고, 내일 깔끔한 이제 한 주 마무리 하자고. 그렇게 하자고. 아무튼 저 뭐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들 저녁 안 드신 분들은, 안 드신 형님들은 저거 식사 맛있게 하시고, 알았죠? 예. 그러면 저는 이만.